별의 궤적은 각자 흩어져 있지만 한데 엉켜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 그저 각도가 만들어낸 착각일 뿐. 모든 별의 궤적은 하나의 세상이 가진 숙명을 상징한다. 그녀를 찾고 있는 건가? 그녀라면 이미 기억을 떠나 현실의 세상으로 돌아갔다. 나는 예측 불허한 변수로 그녀를 선택했다. 평행선을 그리는 별의 궤적을 이어 미라클 대륙의 운명을 부술 수도 있겠지. 그리고 그녀가 널 선택한 건 자신에게 속한 운명을 벗어나기 위함이겠지. 하지만 소환 거울과 다시 이어지기 위해 그녀는 그에 따르는 대가를 이미 치렀다. 자신에게 속한 운명이 무엇인지 잊어버린 거지. 이미 정해진 별의 궤적을 따른다면 아무리 여러 번 도전하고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변하는 건 없을 거다. 하지만 이번에 그녀는 너를 선택했다. 너희가 내 질문에 답할 때까지, 내 계산이 틀렸다는 걸 내게 증명할 때까지 기다리겠다. 너에게 들려줘야 할 말은 이미 다 한 것 같은데. 그 거울을 통과하면 네 의식은 그녀의 정신세계와 다시 이어질 거다.
별의 바다에 관한 꿈에서 깨어나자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왔어. 모모도 곁에 있고. 디자이너 잔영과 리엘리드는 대체 무슨 관계인 거지? 일단 방주로 돌아가자. 아, 넌 처음이겠구나. 여긴 기억의 바다야. 한마디로 인간의 의식이 담긴 바다지. 다양한 세상, 의식과 이어져 있어. 그리고 방주는 기억의 바다를 다스려. 흐릿한 기억이긴 하지만 난 미라클 대륙이 멸망한 후에 이곳으로 왔어. 방주의 힘을 통해서 육백팔십 년 전의 미라클 대륙에서 신기원으로 타임 슬립할 수 있었지. 방주 덕분에 네 의식과도 이어질 수 있었어.
니키, 모모, 돌아왔구나.
그녀를 찾고 있는 건가? 나는 예측 불허한 변수로 그녀를 선택했다. 그리고 자신에게 속한 운명이 무엇인지 이 너 너에게 들려줘야 할 말은 이미 다 한 것 같은데 그 거.
별의 바다의 디자이너 잔영과 리엘리드는 아, 여, 그리, 방, 바.